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브남입니다. 혹시 아직도 기본적인 지피티나 클로드와 같은 기본 툴을 쓰고 계신가요? 도대체 커서는 뭐고 커서랑 지피티랑 클로드랑 다른 게 뭐야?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 커서 에이아이 설치부터 기초 사용법 그리고 실전 활용까지, 특히 실전 활용 부분까지 응용해서 쓰신다면 단연컨대 AI 활용 능력이 상위 일 퍼센트에 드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우선은 이 커서 에이아이는 설치를 하셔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커서닷컴에서 설치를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눌려서 어, 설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요, 이러한 어떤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커서 창이 뜨게 되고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 주 동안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가격 체계를 보여드리면 보통은 이제 요걸로도 어, 처음에 쓰실 때는 사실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근데 요걸로 쓰시다가 좀 더 내가 확장하고 싶다, 아, 그럴 때는 이제 프로 버전으로 가시면 되고, 이게 뭐가 다르냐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 Unlimited Agent Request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횟수에 대한 제한이 있고, 이 제한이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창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질문을 하는데 이 횟수 자체가 무제한이다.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이제 auto select라고 되어 있지만 프로로 변경을 하면 여기 있는 모델들도 우리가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차이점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까지 진행이 되셨으면요. 예, 여기서 이제 오픈 프로젝트를 눌리신 다음에 어, 내가 열고자 하는 어, 폴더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 해당 폴더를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이제 열어뒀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제가 세 가지 형태의 파일들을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다룰 때 인풋 데이터가 중요하죠. 그래야지 그 인풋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웃풋을 만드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텍스트 파일 하나랑 PDF 파일 하나랑 그리고 이제 CSV 데이터까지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회의로 요약하고 뭐 PDF 데이터를 보는 방법, 그리고 엑셀에서는 이거를 이제 우리가 불러왔을 때 이 커서 에이아이에서는 엑셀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데이터 수집은 어떻게 이 커서 에이아이를 사용을 해서 진행할 수 있는지 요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저희가 회의록 정리인데요. 여기에 제가 회의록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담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command L을 눌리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러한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일의 내용을 기반으로 질문을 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 제가 context를 해서 이렇게 이제 텍스트 파일을 선택을 해준 다음에 어, 첨부된 텍스트 파일을 참고하여 액션 플랜을 요약 정리한 MD 파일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되면, 일반적인 지피티랑 클로드랑은 다르게 커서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막바로다가 여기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일에 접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아, 뭔가 이제 계속해서 업로드를 해준다거나 그런 버- 이슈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롭죠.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accept 이렇게 accept를 해주게 되면 이러한 파일이 생성이 되었다라는 뜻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컨텐츠 회의록이라고 해서 MD 파일로 만들어진 거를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오른쪽 위쪽을 보시면 이제 export를 해서 피디에프로 이제 볼 수도 있는 예, 그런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되죠. 음, 그래서 M, 이제 Markdown으로 우리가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서 이렇게 이제 action plan에 대해서 회의록 기반으로 action plan을 뭐 수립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PDF 파일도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피디에프를 연 다음에 컨트롤 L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플러스 버튼을 눌려서 새로운 채팅을 열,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디에프를 바로 읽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PDF 내용을 어, 확인한 다음 어, 요약 정리하는 MD 뭐 아니면 마프로 자료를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면 우선은 이 친구가 여기에 있는 텍스트 내용을 불러와야 되기 때문에 PDF to text라고 해서 PDF 안에 있는 내용을 텍스트로 바꾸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run command를 눌려서 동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동의를 하게 되면 이러한 어떤 작업들이 진행이 되게 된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오류가 발생을 하거나 이러면 예, 본인이 알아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커서 AI 같은 경우는 저희 컴퓨터 시스템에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를 설치하거나 이런 것들도 이 채팅창 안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고 여기서 작업이 끝나면 역시나 똑같이 저희 컴퓨터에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피디에프에서 일단은 먼저 텍스트 파일을 이렇게 추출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 내용들을 확인을 한 다음에 이 내용들을 기반으로 이렇게 제가 Markdown으로 정리를 요청을 했기 때문에 피디에프에서 내용을 뽑아서 마프 형태의 자료를 제공을 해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위 내용을 쉽게 전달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 형태로 구성해 주세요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응용이 가능해지는 거고, 실제로 저희가 이 요청을 지피티에 대해 했을 때는 그 파일들에 대해서 뭔가 이제 그 명령을 복사를 하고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고 그런 귀차, 귀찮은 과정들을 거쳐야 되는데 이 안에서는 그 모든 작업들이 한 큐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보통 오류가 나셨을 때 오류 문구를 붙여넣고 그걸 기반으로 어떻게 해결하면 하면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이 커서 AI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바로 저희가 오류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제 HTML 파일이 만들어졌고요. 네, 저는 이거를 이제 accept를 한 다음에 HTML 파일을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행을 시켰을 때 예, 보시는 것처럼 예, 간단한 홈페이지를 만들어 주면서 어떠한 프롬프트 원칙이 있었고 그에 대한 결과나 시사점이 어떤 거였는지 이렇게 나오죠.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하나를 했지만 나중에 이제 피디에프가 여러 개 있거나 그것들을 합치거나 엑셀 파일을 여러 개를 합치거나 이런 것들도 커서 에이아이에서는 파일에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작업이 다 가능해진다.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SV 파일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이 데이터를 보면 예, 이러한 데이터가 담겨 있는 어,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들이 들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엑셀로 갖고 있을 때 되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여러 가지 막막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커서 AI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분석도 파이썬이라는 도구를 사용을 해서 분석 작업도 지원을 해줍니다. Command L을 눌려서요. 새로운 대화를 열고 그 다음에 파일에서는 제가 이 CSV 파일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확인한 다음 기본적인 EDA 작업을 진행하고 분석 보고서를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이 친구가 이 파일을 확인을 하게 되고요. 그 이제 파일에 대해서 내용을 확인을 하고 기본적인 EDA 작업들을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분석들이 이제 돌아가게 되죠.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이 커서 에이아이가 엑셀 파일에 직접적으로 접근을 해서 데이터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면 ipynb 형태로 분석 내용을 어, 녹여주세요 라고 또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주피터 노트북을 생성을 하면서 실제로 이 엑셀 파일, 그러니까 엑셀에 있는 데이터들을 불러와서 주피터 노트북 형태로 어, 파일도 만들어서 분석에 대한 기본적인 작업들을 진행을 해주는 것도 예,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래와 같은 이러한 결과물들이 예, 들어가게 되고 실제로 분석과 뭐 몇 가지 이제 뭐 이미지 데이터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이제 반영이 되어서 예, 돌아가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엑셀에서 또 많이 하는 게 VBA 자동화 같은 것들, 어, 함수들을 만들기를 저희가 시킬 수도 있고 그다음에 분석을 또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시보드 같은 것도 구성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이러한 것들도 다 구성을 해준다. 마지막으로 이제 데이터 수집인데요. 저는 이제 어, 마당스로 가서 여기서 제가 경매 검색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경매 물건들이 이렇게 쭉 뜨게 되는데요. 이것도 이제 링크를 복사를 한 다음에 링크를 복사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게 필요하냐면 이 친구들의 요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검사를 눌리게 되면 예, 여기서 이렇게 이제 어떤 파란 색깔 창이 뜨는데요. 오른쪽 창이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로 이렇게 감싸질 때까지 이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카피해서 element 복사해서 이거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파이썬 셀레늄으로 데이터 수집 코드 작성해서 결과를 씨에스브이로 전달해줘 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 음, 이제 이 친구가 유알엘과 그 다음에 이제 내용들을 참고를 해서 파이썬 코드를 작성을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러한 코드를 저희가 실행을 했을 때 예, 데이터 수집이 예, 정상적으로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하고 저희가 여기다가 마당스 점 py 그리고 붙여넣고 실행을 바로 해볼게요. 지금 이제 드라이버나 이런 것들은 제가 좀 지우고 기본 옵션 값으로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실행을 눌릴게요. 참고로 이제 요거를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파이썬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 예, 여기에 이제 코드가 돌아가고 그걸 기반으로 이제 씨에스브이로 저장하는 코드가 이렇게 이제 그냥 막바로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브라우저가 열리고 마당으로 이제 이동을 했죠. 마당 사이트로 이동을 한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이제 수집을 해서 씨에스브이로 이제 저장을 시키는 코드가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고요. 예, 이제 수집이 끝나게 되면 네, 이렇게 이제 엑셀이 수집이 되었고요. 데이터가 여기 다 들어갔고 이거를 제가 씨에스브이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해서 열게 되면 예, 이러한 이제 엑셀이 생성이 되고 저희가 아까 그 봤던 경매 데이터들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어, 데이터들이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면적 안에 토지가 있으니까 토지랑 이제 뭐 최저가랑 비교를 해서 평당가 column을 추가해 주세요. 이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요청을 하면 이 친구가 이 CSV 파일을 보고 그걸 기반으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새로운 column을 만들거나 이러한 작업들을 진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뭔가 이제 그 지피티나 클로드를 이제 써오셨던 분들은 이 커서 에이아이를 쓰신다고 하면 생성형 모델이 이 커서 AI 자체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탑재된 기능을 통해서 굉장히 강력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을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채팅 만들고 여기다가요, 데브남을 소개하기 위한 랜딩 페이지, 그죠? 폴더 구축하고 랜딩 페이지를 제작해줘 라고 했을 때 이러한 것들도 예, 요청이죠. 그러면 얘가 다른 게 뭐다? 예, 파일을 만들고 그 파일에다가 제가 원하는 작업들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동의를 해주고요. 이 부분에서 이제 HTML 파일을 생성을 하게 되고 이런 작업이 끝나면 이 결과물이 지피티에서는 저희가 일일이 복붙을 다 해야 됐지만 커서에서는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그냥 제가 요청만 하면 이런 것들을 어, 다 만들어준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명령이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랜딩 페이지 생성이 되었고 여기 들어가면 이제 간단한 뭐 랜딩이 만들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이트를 띄우면 네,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랜딩을 만들 때도 그냥 만들어줘 보다는 저희가 원하는 형태가 있으면 이미지 복사가 여기서 이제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 복사 되기 때문에 이미지 복사를 하신 다음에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줘 라고 하셔도 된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커서 에이아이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이 커서 에이아이가 생각보다 되게 기능도 많고 무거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이 커서 에이아이에서 진짜로 개발자들이 어떤 기능들을 좀 쓰는지, 그리고 제가 자주 쓰는 MCP 기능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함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꼭 커서 에이아이를 다운 받으셔서 여러 가지 기능들 갖고 계신 파일들에 대해서 데이터 분석 작업들 이런 것들 진행을 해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